김다윗 목사의 묵상일기. 보디발의 종이 되는 요셉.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 내려갔다. 바로의 신하요 경호대장인 보디발이 요셉을 그곳으로 끌고 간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그를 샀다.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으며 그는 성공적인 사람이 되었다. 그는 이집트 사람인 주인의 집에 머물렀다. 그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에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창세기를 쭉 묵상해 오다가 오늘의 이 구절을 읽고 눈물이 날 뻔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으며, 너무나 오랜만에 발견한 말씀 같다. 어떤 사건, 어떤 조건이나 제약도 없이 깔끔하고 단순하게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다라는 말씀이 눈이 시리도록 내 눈에 비춰온다. 창세기 삼십구 장을 예수님의 옷자락처럼 잠시 더 붙들고 묵상을 해본다. 하나님이 요셉의 이야기에 요셉의 고생과 환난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요셉의 형 유다와 마찬가지로 요셉의 모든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다. 요셉이 무엇인가를 잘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행위를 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를 따라 요셉과 먼저 동행하여 주신 것이다. 요셉이 한 일은 요셉과 함께 하신 여호와를 믿고 붙잡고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려고 애쓴 것뿐이다. 바로 요셉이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일이었다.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여 주셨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을 복되게 하여 주셨다. 보디발의 눈에 발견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요셉이었고 그 결과로 자신의 집안과 집 밖의 모든 것이 복을 받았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런 그를 보디발의 아내는 사랑하게 되었다. 보디발의 아내를 욕정에 눈이 먼 여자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다. 성경을 보니 그 여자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인간적으로 이해도 간다. 보디발은 내시였기 때문이다. 게다가 얼굴이 흑갈색인 이집트 사람에게 셈 계통의 하얀 얼굴을 지닌 요셉의 얼굴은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였을 것이다. 성경도 요셉은 외모가 아름답고 얼굴이 잘생겼다고 증거하고 있지 않은가. 가만히 말씀을 더 묵상해 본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이 목표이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을 당연시한다. 그래서 그런 예로 요셉을 손꼽기도 한다. 이런 시각은 요셉을 노예로 산 보디발의 시선과 다르지 않다. 요셉 때문에 자신이 복을 받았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지만 그 여호와의 복이 보디발이나 그의 아내, 그 집안의 사람들을 회개시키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도록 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복을 내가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어느 정도 내 욕망이 섞인 것이 아닐까 싶다. 사도 바울은 내 말의 능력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복음이 증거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으니 말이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여 주시는 삶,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쿰데오의 신앙은 곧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이다. 이 둘은 똑같다. 사람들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도 한다. 그러나 요셉의 경우를 보니 하나님이 먼저 함께하여 주심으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든지 다 묻고 동의를 얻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 같다. 이 순서가 가장 성경적인 순서인 것 같다. 결론은 같아 보이지만 그 동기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요셉은 노예에서 풀려나게 해달라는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지만 노예의 삶을 충실히 살아나아간다. 요셉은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 여호와 하나님이 요셉의 유일한 성공의 비결이다. 요셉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면서도 어떤 변명도 이유도 대지 않는다. 마치 빌라도의 재판정으로 끌려가는 예수님처럼. 요셉은 예수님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다는 믿음이 있었을 것이다. 요셉은 감옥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여전히 붙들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요셉의 능력만을 붙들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 안에 들어가 있는 주님과 친밀한 관계의 사람이고 싶다. 누군가는 내게 이야기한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신다. 그래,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오늘 나의 삶을 묵상해보니 그 일말의 여지조차 하나님은 내게서 원치 않으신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오직은 수많은 것들 중에 주님이 최우선 순위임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오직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그 어떤 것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요셉과 예수님은 변명하지 않고 원망하지도 않는 것일지도 모른다. 하나님이 끝이고 시작이었으니, 하나님이 모든 것이었고 전부였으니 말이다. 요셉은 보디발의 종이었고 감옥 안의 죄수였지만 하나님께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하나님을 들뜨게 하는 사람이었음에는 틀림이 없다. 편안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요셉의 형들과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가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음에도 하나님을 향한 정직함과 정결함을 잃지 않는 요셉을 보면서 내 삶을 되짚어 바라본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함께하여 주심으로 요셉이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것처럼 오늘의 내게도 이 은혜가 부어지고 채워짐을 믿는다. 그렇다면 이제 쿰데오와 코람데오의 삶에 더 집중해야 할 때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과 같이 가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노예 생활의 그 극단적인 삶에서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그 누구보다 더 격정적으로 살아갔음을 고백합니다. 노예 생활 속에서 기도할 시간이, 말씀을 묵상할 시간이, 주를 예배할 시간이 있었을까요? 그런 소소한 자유조차 주어지지 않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동의를 얻어 살아가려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요셉에게 하나님은 기도할 시간을, 묵상할 시간을, 주님과 사귀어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요셉이 잠을 잘 때에도 요셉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붙들어 지켜주셨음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 한 분에게만 저의 시선과 생각을, 마음과 정성을 모두 쏟습니다. 저의 마음을 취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사로잡아 주세요. 주님의 사랑에 매이고 주님의 임재에 갇혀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김다윗 목사의 묵상일기는 여러분들의 중보기도와 또 재정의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밀어주세요. <laughs> 오늘도 주님과 함께 쿰데오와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